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할머니, 제발요. 첫 번째 라운드에는 코카콜라 맛이 나는 무언가를 만들어주세요. 쉽지. 젤리를 갖게 될 거야. 젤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알겠어. 당연히 콜라를 가지고 무언가 더 멋지고 효과적인 것을 만들어 볼게. 열어볼까? 어, 조금 나와버렸네? 이럴 수가. 말리는 게 낫겠어. 감사해요, 할머니. 일단 콜라 몇 방울 비워야 해요. 좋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제 어라 브랜드 트림을 보여줄게요. 이럴 수가. 어, 죄송해요, 할머니. 이제 콜라에 약간의 사탕을 추가해서 더 맛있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다음으로 병에 옥수수 시럽을 부어줄게요. 내 콜라가 젤리로 변하는 건 그 덕분이에요. 질, 너 왜 던지는 거니? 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요. 어라? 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뜯어야 하는데? 어떻게 열 수가 있을까? 어, 안 돼. 이럴 수가. 오, 됐어. 이제 거의 완성되었어. 남은 건 조금 더 젤리처럼 만들기 위해 냉동실에서 조금 얼리기만 하면 돼. 짜잔! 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최고의 젤리는 최고의 꿀로 얼음을 간단하게 넣을 수 있어. 자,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지? 완전 이상해요. 제가 젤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팬에 콜라를 부어요. 그 다음 이 콜라에 콜라 젤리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내 미래의 걸작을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마지막 재료의 비밀이에요. 젤리에 빛나는 마무리를 줄 거예요. 이제 생성된 혼합물을 팬에서 잘 저어주면 돼요. 젤리가 준비되면 병에 부을 수 있어요. 오, 굉장한걸? 마지막 단계는 젤리를 식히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남겨두면 식히는 거예요. 병을 채운 다음 몇 초 동안 말이에요. 액체 질소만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보호자 없이는 질소를 사용하면 안 돼요. 우와, 너무 멋져. 자, 비키. 오늘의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야. 우와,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모두 맛있어 보여. 할머니 거부터 먹어볼래? 음, 이건 일반 꿀이랑 매우 비슷해. 이제 애니 셰프의 차례야. 당연히 예뻐 보여. 하지만 왜 빛이 나지? 이건 이렇게 빛나지 않네?
우와, 매우 맛있어 보여. 너무 굉장해. 질의 음식이 이번엔 이겼어. 우와, 그럴 줄 알았어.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어, 이건 또 뭐니? 자, 이거 이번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지 뭐. 와플 어떻게 만드는 거야? 와플은 나의 전문 요리지. 나는 내 손녀가 좋아하는 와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먼저 반죽해야 해. 밀가루에 계란, 버터, 정량에 정량을 따라 계량해야 해. 설탕과 우유가 없는 것은 어딨니? 우유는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자, 반죽이 완성되었어. 자, 어떻게 이렇게 빠르니, 셰프? 인상적이지 않아요. 제 기계가 더 빠르다고요. 어떻게? 난 빨리 해야겠어. 와플을 잘 만들 거라고. 쥘, 미안하지만 거품기 두 개를 사용하면 더 빠르지. 제가 의심하는 거예요. 전 모두 완성되었어요. 반죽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고 특별한 색상으로 칠하는 것만 남았어요. 이제 와플을 만들 수 있어요. 색이 있는 반죽으로 예쁜 와플을 만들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아름다운지 보세요. 그리고 매우 맛있는 와플을 만들 거예요. 당연히 멋있지만 제가 더 맛있는 걸 만들 거예요. 우와, 나 이런 걸 만들어 본 적 없어. 이것도 다 먹어야 해. 자, 완성되었어. 할머니 정말 저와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제 무지개 와플이 준비되었어요. 이제 아름답게 표현할 거예요. 검은 접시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휘핑크림이 구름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아주 예뻐.
Okay.
그리고 약간의 컬러 sprinkle도 필요하겠지? 자, 오, 엄청난 걸 준비했군. 하지만 난 손녀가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지. 자, 이제 준비되었어. 아이스크림과 베리로 장식해줄 거야. 그리고 당연히 아주 신선한 것들로 말이지. 그리고 약간의 메이플 시럽도 나쁘지 않을 거야. 질, 너의 와플은 어딨어? 진정하세요. 전 모두 제어할 수 있어요. 이제 만들어 드릴게요. 아, 아닌가? 반죽 모양을 잘 조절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배당에 무언가 있거든요. 어, 이럴 수가. 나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 자, 이제 필요한 걸 꺼내볼게. 여기 라면이야. 이 인스턴트 라면으로 새로운 와플을 만들 거야. 와, 정말 멋있어 보이지?
자, 조금만 기다리면 완성이야. 이거 좀 보세요. 어, 아니. 정말 원하지 않아. 비키에게 물어보자. 오, 이건 라면 와플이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맛으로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한번 먹어볼까? 유, 끔찍해. 내 인생에서 더 나쁜 것을 경험한 적은 없는 것 같아. 할머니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음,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는 건 중요한 일이야. 감사해요, 할머니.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우와, 이건 셰프 애니가 만든 작품이구나. 게다가 매우 맛있어. 자, 하지만 이번엔 누구도 할머니의 와플과 비교할 수 없어. 난 어린 시절부터 그것을 좋아했다고. 만세, 해낼 줄 알았어. 이번엔 뭐니? 이번엔 도넛이 먹고 싶어요. 모두 저를 기쁘게 해주길 바래요. 도넛은 빠르게 만들 수 있어. 나도 말이야. 맛있게. 오, 좋아. 맛있게요? 좋아요. 누텔라가 있지. 오, 이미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초콜릿에 완전 푹 빠져버렸지 뭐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거의 준비 다 됐거든요. 오레오 한 팩을 가져다가 쿠키를 작은 부스러기로 으깨면 돼요. 짜잔! 이제 누텔라와 이 부스러기를 섞어줘요. 제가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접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역시 너무 맛있어. 이제 도넛 기계에 초콜릿 혼합물을 붓는 것만 남았어요. 어, 어디 있지? 오, 도넛 믹스가 여기 있군. 고마워, 셰프. 틀에서 이렇게 붓고 기다리는 거야. 너무 느리군요. 여기 미니 도넛이 준비되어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보세요. 이제 반으로 나누고 내부에 시럽을 발라줄 거예요. 자, 거의 완성되었어요. 이제 위에 도넛을 장식하는 액체 마시멜로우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방에 넣고 반대편 뚜껑을 도넛에 짜줄 거예요. 너무 편하고 맛있어 보이죠? 자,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아름다워졌어요.
마지막 단계는 토핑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도넛이 아니죠. 내가 얼마나 빨리 걸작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실래요? 모두 부러워할 거예요. 아니, 별로인데. 내 도넛이 거의 완성되었어. 슈가 파우더만 뿌리면 돼. 오, 뭔가 왜 안 나오지? 아, 이렇게구나. 자, 이제 됐다. 오, 모두 준비되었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참아, 이건 널 위한 게 아니야. 우와, 제게 완성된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제발, 제발 조심해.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요? 하지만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초코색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한번 먹어봐. 우와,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봐. 셰프 애니는 가장 아름다운 도넛을 가지고 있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그 다음, 아름다운 뿐만 아니라 비현실적인 이걸 먹어볼까? 음, 음, 근데 좀 그래. 칠, 네 도넛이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어, 초콜릿이야. 나 마음에 들어. 셰프 애니는 가장 맛있는 도넛을 가지고 있어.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내 능력을 인정했구나. 엠마가 무엇을 그리고 있을까요? 도넛이에요. 이 맛있는 디저트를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참가자들이 어떤 것들을 만들지 너무 궁금하네요. 모두 승리를 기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하, 할머니와 요리사는 이미 만들고 계시네요. 셰프가 얼마나 쉽게 반죽을 하는지 보세요. 굉장해요. 이미 기름을 부으셨어요. 존, 서둘러야 해. 너의 상대는 어느 때보다 굉장하다고. 어려울 거 없지. 지금 이걸 가지고. 존, 정말 도넛 만들 수 있어? 할머니와 셰프님은 벌써 시작하는데 걱정하고 있는 거니? 자, 이제 기름을 부어줄 거야. 할머니와 셰프는 이미 팬에 도넛을 넣기 시작하셨어. 존, 너의 차례야. 뜨거운 기름에 데일 수 있으니 조심해. 자, 한번 넣어봐. 음, 우리가 경고했지? 왜 그렇게 많은 기름을 부은 거야? 에휴, 여전히 배울 게 많아. 셰프와 할머니가 도넛이 되기를 기다릴 동안 존은 기름과의 사투를 끝내기만 하면 되네요. 이번 라운드에서는 존이 이기지 못할 수도 있겠어요. 오, 안 돼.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좀 보세요. 존의 주걱으로 산사조각이 났네요. 이제 어떻게 엠마에게 보여주지? 이건 도넛 같지가 않아요. 난감하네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 존. 이제 셰프님이 어느 정도 됐는지 살펴볼까요? 도넛이 굉장히 균일하고 아름다워 보여요. 무엇을 하고 있나요? 속을 채울 건가 봐요. 이 베리잼이 도넛의 속에 맛있게 제, 장식해줄 거예요.
이제 그는 도넛을 장식하고 있어요. 너무 맛있겠죠? 접시에 달콤하게 담아서 장식해 주어요. 할머니의 음식을 평가할 시간이에요. 셰프의 도넛보다는 조금 평범해 보여요. 하지만 맛은 다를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존에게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 같아요. 치즈? 그는 치즈 도넛을 만들려는 건가 봐요. 접시에 던집시다. 자, 이 신축성 있는 치즈는 이미 꽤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그걸로 뭘 할 계획이니? 물론 도넛의 모양이 훌륭하죠. 원하는 게 뭐야? 존이 이 치토스 팩으로 스트레스를 풀기로 했나 봐요. 무슨 일이 있을까요? 이건 또 뭐야? 빵가루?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아름다운 치즈 도넛을 집어서 빵 부스러기에 잘 굴려주네요. 존이 뜨거운 기름과의 싸움을 기억할 것 같아요. 호일이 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호일에 싸서 팬에 튀기기만 하면 돼요. 기름이 필요하지 않네요. 좋은 생각이야, 존. 어쨌든 손으로 만지지 않는 것이 좋을 거예요. 도넛을 조금 식히고 조심스럽게 호일을 열어요. 자, 시식 시간이에요. 모든 도넛 중에 엠마가 가장 좋아하는 도넛은 무엇일까요?
음.
셰프의 도넛부터 시작해볼게요. 예쁘고 냄새도 매우 좋아요.
음.
오, 이거 무슨 맛일까요? 엠마가 셰프의 솜씨를 높이 평가한 것 같아요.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요? 아마 손녀에게 여러 번 만들어주셨을 거예요. 하지만 엠마는 그다지 감동받은 얼굴이 아니네요. 자, 이제 누가 이길까요? 바로바로 셰프! 우승을 축하드려요. 진정한 전문가예요. 두 번째 라운드를 시작할까요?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요? 이번 샌드위치예요. 이럴 수가. 이번에는 누가 이기게 될까요? 셰프, 할머니? 아니면... 이봐, 뭐 하는 거야, 존? 임무는 샌드위치를 만드는 거예요. 모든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고. 존이 달콤한 샌드위치를 만들고 싶었나 봐요. 오, 누텔라? 또 무언가 더 넣을 건가 봐요. 마시멜로? 초콜릿바? 훌륭해요. 또 뭐죠? 달콤한 시럽이에요. 자, 하나가 아니네요. 조금 뿌려서 최고예요. 존의 샌드위치는 정말 달콤해졌어요.
Hmm.
자, 할머니는 어떻게 할까요? 그녀는 햄 샌드위치를 만들려나 봐요. 음, 맛있겠어요. 팬에 빵을 넣고 튀겨야 해요. 햄, 치즈, 베이컨을 얹고 듬뿍 얹어줘요. 좋은 냄새가 나요. 얼마나 맛있는지 상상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셰프는 경쟁자의 샌드위치에 감흥이 없는 것 같아요. 무엇을 시작했는지 한번 볼까요? 빵부터 시작합니다. 토스트를 만들어요. 그리고 건강에도 좋은 신선한 상추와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이럴 수가.
이건 달팽이네요. 할머니는 코를 돌리고 있어요. 이건 레스토랑에서 제공되는 진미예요. 미식가를 위한 음식이에요. 자, 팬에 볶아 향을 즐겨보세요. 샌드위치에 조심스럽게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셰프는 멈추지 않을 거예요. 이건 문어네요. 할머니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문어를 잘 튀겨서 음, 음, 음. 이제 미식가 샌드위치에 뭘 추가하고 있어요. 아름다워요. 이건 치즈네요. 그냥 치즈가 아니라 블루치즈예요. 음? 특이한 냄새가 나죠? 어, 할머니가 냄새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받으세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그냥 치즈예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엠마가 이 고급 요리를 좋아하길 바래요. 요리사가 노력한 건 헛되지 않을 거예요. 요리사가 음식을 만들 동안 누가 배가 고파진 것 같네요. 항상 초콜릿이 있다는 건 좋아요. 존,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아. 아이디어가 있니? 존에게 항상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우리는 접시에 얼음을 넣고 물을 채울 거예요. 좋아. 그가 무슨 생각인지 알 것만 같아요. 녹인 초콜릿을 그릇에 붓고 짜잔! 아름답고 맛있는 샌드위치 조각이 완성되었어요. 먹어볼 시간이야, 엠마. 어떤 샌드위치가 더 마음에 드니? 셰프의 것부터 시작해볼게요. 진정한 미식가들만이 독창성을 이해할 거예요. 엠마는 전혀 미식가가 아닌 것 같아요. 휴, 이건 문어야? 그리고 달팽이? 블루치즈? 너무 끔찍해. 음, 오빠의 샌드위치가 더 마음에 들 수도 있어요. 달콤한 것을 좋아한다면 가능성이 있죠. 보세요. 얼마나 많은 젤리가 있는지. 초콜릿과 시럽도요. 음, 좋아하는 것 같네요. 이제 할머니의 샌드위치 차례예요. 오, 치즈, 잼, 베이컨의 조합이에요.
음.
당연히 할머니가 승리했네요. 완벽한 할머니의 승리예요. 참가자들이 마지막 라운드에서 무엇을 요리하게 될까요? 아하, 계란을 누가 싫어하겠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요리할 수 있어요. 할머니부터 시작해볼까요? 기름을 붓고 튀기는 거예요. 저도 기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여기. 이런 누군가 기름병 사용을 모르는 것 같아요. 존, 지금 뭐 하는 거야? 모두 쏟아버렸잖아. 존이 문제를 일으킬 동안 할머니는 계란 프라이를 만들고 있어요. 존도 서둘러야 할 거예요. 여기 복잡한 건 없으니까요. 그냥 부드럽게 계란을 깨트려버리네요. 당신이 가진 걸 가지고 해야 해요. 할머니는 이미 에그를 접시에 담고 계시는데 셰프님 뭐 하세요? 여기 딜레탕트가 있어요. 달걀 요리를 보여드릴게요.
셰프는 항상 멋있는 걸 만들어요. 전문가를 믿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분명 모두 좋아할 거예요. 비밀 레시피는 천년간 유지되었고 아주 특별할 때만 준비되어요. 벨리시모. 와우, 이런 걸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아무튼 너무 멋져요. 자, 어때, 존? 누가 불쇼를 예약했나봐요. 화장 입지 마, 존. 요리는 별로 좋지 않지만 동생에게 제공해야 해요. 음, 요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자, 할머니의 스크램블 에그부터 시작해봐요.
What?
이건 또 뭐죠? 진짜야? 저리 가. 이건 고문이 아니에요. 셰프의 걸작은 어떤가요? 음. 해산물 요리예요. 오늘은 셰프의 날인가 보네요. 축하드려요. 셰프는 두 번 이겼을지 모르지만 아직 한 번이 더 남았어요. 이번엔 샐러드예요. 셰프에게 쉬울 것이 분명해요. 할머니도 경험이 많으실 거고요. 하지만 존은 어떨까요? 채소를 자르는데도 연습이 필요해 보이네요. 부끄러워요. 할머니가 숙련된 솜씨를 보여줄 거예요. 한번 보고 배우세요, 존. 보이나요? 토마토가 얼마나 고르게 잘렸는지. 할머니는 샐러드에 대해 잘 알고 계세요. 양상추 입에 토마토를 넣으세요. 물론 닭가슴살이 없다면 어떨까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하지만 셰프는 놀라지 않아요. 당연히 그는 전문가니까요. 우리는 신선한 녹색 허브 오일을 가져갑니다. 모두 믹서기에 넣고 갈아요. 늘 그랬듯이 셰프의 요리는 마지막까지 명확하지 않아요. 하지만 아름다워요. 액체를 프라이팬에 부을 거예요. 주사기? 요리사님은 계속 저희를 놀라게 하네요.
Okay.
오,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너무 아름다워요. 말도 안 돼요. 이제 상추를 뜯고 토마토를 넣고. 좋아요. 또 뭔가요? 정말 최고예요. 셰프는 끝난 것 같네요.
Awesome!
할머니는 독창적인 방법은 없지만 맛있어 보여요. 맞아요. 아주 맛있어 보여요. 존, 아직까지 채소를 자르고 있는 거니? 속도를 높여. 어, 괜찮아. 할머니 오이팩 주문하셨어요? 완성했는지 보여줘, 존. 자, 이런 건 셰프의 발끝도 못 따라가네요. 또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나 봐요. 음, 다른 트릭으로 놀라게 해줘. 껌? 설마 껌으로 만들려는 건 아니지? 오, 그럴 건가 봐요. 껌뿐만 아니라 젤리와 마시멜로우도 있네요. 아마도 엠마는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알아볼까요? 자, 뭐부터 시작할까?
Hmm.
음, 좀 이상한 것 같아. 할머니 샐러드를 먹을 차례예요. 매우 매우 맛있어 보여요. 어때? 오, 존의 샐러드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첫눈에 반했나 봐요. 디저트 샐러드를 맛보아요. 여기 존이 승리했어요. 축하해.